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5일차입니다. 오늘 벌써 금요일이고 이제 내일은 주말인데 또 열심히 불금을 보내보기 위해서 오늘은 특별히 걸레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대신에 걸레도 2개가 필요해요. 이거 하나네요. 자, 이렇게 2개가 필요합니다. 걸레 2개 꼭 준비해 주시고요. 자, 오늘 동작을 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총 4가지 동작을 할 거고 걸레를 이용한 동작으로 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유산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걸레를 대충 <laughs> 또 사용할 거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발 밑에 양쪽 2개를 놔주시고 플랭크 동작을 취해 주실 거예요. 여기서 그대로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 있죠? 그 동작을 걸레를 둔 상태에서 진행해 주실 겁니다. 두 번째, 이제 하체 같은 경우에는 햄스트링 컬 아시죠? 햄스트링 컬을 하는데 브릿지 자세에서 팔꿈치로 바닥을 꾹 누르시고 엉덩이를 쭉 드세요. 그리고 뒤꿈치만 대고 앞꿈치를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멀리 보냈다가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하나, 멀리 보내고 가지고 오면서 후, 둘, 하나만 더 멀리 보내고 가지고 오면서 셋. 자, 이렇게 총 이 동작은 저희 15개 갑니다. 생각보다 힘들어요. 자, 15개. 자, 세 번째 동작 가볼게요. 세 번째 동작은 로우 동작이에요. 로우 동작은 이렇게 여기 수건을 두 개를 살짝 포개서 한 발로 밟아주세요. 자, 이렇게 밟아서 그럼 양쪽 수건의 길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무릎 옆쪽에서 수건을 잡아주시고 한 다리는 뒤로 뺀 자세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날개뼈를 모으면서 몸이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로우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저희 복근 들어갈게요. 복근 같은 경우에는 걸레 위에 양발을 올려주시고 플랭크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knee up을 할 거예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기는 거. 하나, 둘, 배 힘 주면서 셋. 자, 오늘 운동도 만만치 않을 것 같죠? 오늘은 바닥이 아주 깨끗해질 예정입니다. 자, 오늘 총 4세트를 진행할 거고요. 각 동작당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 이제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은 30개, 그리고 햄스트링 컬 동작은 15개, 그리고 로우 동작 같은 경우에 15개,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이 동작 같은 경우에 20개 가볼 겁니다. 자, 호흡해 주시고 저희 첫 번째 동작을 먼저 준비해 볼게요. 오늘도 운동을 하면서 조금 쉬는 시간 많이 없이 가볼 거예요. 자, 준비. 30개부터 들어갑니다. 자, 내려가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 동작 하실 때 허벅지 앞쪽 아프신 분들 정상이에요. 다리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자, 호흡하면서 하늘 보고 누우시고 저희 두 번째랑 세 번째 동작은 조금 천천히 들어가 볼 거예요. 자, 팔꿈치로 바닥을 꾹 누르면서 hip up. 자, 내려갈게요. 하나, 후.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둘. 자, 앞꿈치 들면서 발가락 후, 셋. 허리 아프신 분들은 살짝만 내려가세요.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팔꿈치로 계속 밀어내면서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넷, 마지막 하나만 더. 다섯, 오, 좋아요. 자, 동작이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 동작들이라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자, 아까처럼 똑같이 두 개 포개서 준비. 자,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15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날개뼈 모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길 때 호흡 후, 아홉, 열. 후, 하나. 계속 날개뼈 긴장. 둘, 셋, 넷. 등에 긴장하세요. 마지막 하나 더. 다섯. 오케이. 자, 이제 수건을 바닥에 깔고, 자, 화이팅!
20개죠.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당길 때 호흡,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세트 끝났어요. 이제 총 3세트 남았습니다. 오늘 좀 쉽지 않아요. 허벅지 앞쪽에도 긴장이 좀 되실 수 있어요. 다리에도 힘이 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네 번째 동작을 할 때만큼은 배에 힘을 주고 골반을 말면서 가지고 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두 번째 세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준비. 호흡하시고 30개 발 뒤에 놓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뛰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오, 방바닥 따끈따끈해요. 자, <laughs> 하늘 보고 누워주세요. 이때 중요한 거 팔꿈치로 바닥을 꾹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호흡 좀 해주시고. 후. 자, 발 뒤꿈치만 수건에 대주신 다음에 그대로 브릿지 자세로 올라오시고 시작할게요. 15개 보내고 하나, 배에도 힘을 꽉 주세요. 둘, 셋, 당겨올 때 후, 넷, 다섯, 여섯, 미세요. 일곱, 팔꿈치로 쭉 미세요. 여덟, 아홉, 열, 화이팅. 5개 더. 하나, 둘, 허벅지 뒤쪽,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오케이. 후.
자, <laughs> 로우를 들어가 볼까요? 아까 이제 오른발로 했으니까 이번에 왼발로 밟고 똑같이 무릎 위치에서 걸레 손에 쥐어주신 다음에 한 발 뒤로 빼고, 자, 등에 계속 긴장을 한 상태에서, 팔을 당겨준다고 생각하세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올라올 때 천천히. 넷, 다섯, 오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화이팅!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여기 등 쪽 있죠? 여기 그 날개뼈 사이를 꽉 조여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걸레 두고 두 번째 세트의 마지막 동작, 저희 plank knee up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Good! 좋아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호흡 좀 해주시고요. 자, 세 번째 그 로우 동작을 집에 밴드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밴드로 당겨주셔도 돼요. 저는 수건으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호흡 좀 하시고 세 번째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좋아요. 달려야 돼요. 어제 많이 먹었거든요. 자, 준비! 다시 가시죠. 자, 호흡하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이거예요. 바로 이 느낌. 호흡하시고, 자, 하늘 보고 누워서, 자, 브릿지 동작을 하기 전에는 호흡을 조금 다시 잘 될 때까지 충분하게 호흡해 주시고 들어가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팔꿈치로 바닥을 꾹 밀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대로 뒤꿈치로 바닥을 누른 상태에서 hip up, 배 힘주고 내려갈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화이팅! 하나, up, 둘, up, 셋, up, 넷, 올라오고요. 하나 더, 다섯, 쭉 당기세요. 오케이. 자, 허벅지 뒤쪽이 단단해지는 게 좀 자극이 오셔야 돼요. 자, 이제 걸레를 길게 펼쳐서 전 다시 오른발로 들어갈게요. 두 개 포개고 한 발로 걸레를 밟아주신 다음에 무릎 위치에서 손 잡아주시고, 자, 한 발 뒤로 빼서, 자, 등에 딱 긴장시키고, 자, 날개뼈 살짝 뒤로 보내서 아래로 누른다고 생각하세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더 모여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 운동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다섯. 그렇죠. 자, 저희 등 운동 할 날이 많지 않잖아요. 자, 이렇게 걸레나 밴드를 이용해서 로우 동작 하시면 아주 효과적이에요. 이제 네 번째 plank knee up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나이스. 자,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이렇게 3세트까지, 처음에는 3세트가 끝이었는데, 이렇게 3세트까지 쉽게 끝내고. <laughs> 자, 이제 4세트 마지막으로 딱 들어가 볼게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저희 이렇게 오늘로 일주일 지났잖아요. 다음 주에는 단계가 올라가요. 그래서 5세트를 할 거예요. <laughs> 자, 파이팅! 물론 이제 그때는 횟수 조정을 조금 하겠지만 조금 더 난이도를 올려서 계속 이어갈 거예요. 화이팅! 자, 준비. 마운틴 클라이머 또 마지막 세트 열심히 달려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누워주세요. 라스트, 라스트. 자, 팔꿈치로, 팔꿈치랑 발 뒤꿈치랑 둘 다 바닥을 꾹 밀어주셔야 돼요. 자, 호흡하시고 준비되셨으면 그대로 hip up. 자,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내려가세요. 허벅지 뒤쪽으로 버티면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세트예요. 아홉, 힘내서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그렇죠. 후. 자, 이제 자, 로우도 마지막이에요. 자, 왼발로 가겠습니다. 아까 오른발이었으니까. 자, 다리 뒤로 보내시고 준비. 자, 날개뼈 준비. 뒤로 보내고 아래로 내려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마지막 가볼게요. 마지막 라스트. 준비. 플랭크. 자, knee up이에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마지막이니까 천천히. 넷, 집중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 왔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Good! 좋아요. 오늘 다섯 번째도 이렇게 마무리됐어요. 오늘까지 또 따라오신 분들 진짜 고생 많으셨고, 저희 앞으로 남은 5개도 화이팅 할 겁니다. 자, 이제 스트레칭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가지고 오신 이 수건 하나를 이용해서 진행해 볼 거예요. 자, 하늘 보고 누워주시고 다리를 먼저 좀 풀 건데, 처음에는 오른쪽 다리만, 왼쪽 다리 내려두시고 오른쪽 다리만 쭉 끌어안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수건을 이렇게, 저희 오늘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운동했잖아요. 발바닥에 대주시고 쭉 당겨주세요. 이때 하나 포인트는 발가락을 내 몸 쪽으로 쭉 당기면서 무릎을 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 뒤에 당기시죠. 넷, 다섯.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안쪽으로 가세요. 저희 일주일 동안 또 고생하시면서 다리에 좀 근육통이 있으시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옆으로 보내시면은 허벅지 측면 그리고 이 바깥쪽 자체가 쭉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돌아와서 이번엔 바깥쪽으로 보내면서 허벅지 안쪽. 자, 이렇게 한 손으로만 잡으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올라와서 이제 다리 내려두시고 왼쪽 다리 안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시 수건 발에 걸어서 그대로 쭉. 자, 발가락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으로 하나, 점점 좁아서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이거 풀고 옆으로 돌아서 자, 자리에 네발 자세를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뒤로 보내서 허리를 좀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옆구리도 좀 스트레칭 해줄 건데 옆으로 손 걸음하면서 옆구리 늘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반대쪽으로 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리에 앉아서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그대로 깍지 껴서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쭉 켜주시고, 자, 배꼽부터 닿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가서 발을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천천히 머리 위로 기지개 천천히 내려가서 발끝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풀어주시고 양손 뒤에 받치신 다음에 가볍게 다리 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자, 오늘 운동 오늘도 스트레칭까지 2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저는 일단 오늘까지 운동이 굉장히 잘 됐어요. 이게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랑 또 같이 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가지고 운동할 때 이제 핸드폰을 보고 하는 게 별로 약간 낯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이랑 같이 소통하는 것 같고. 그래서 남은 다음 주도 저희 열심히 운동해서 이 체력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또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